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아멘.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떤 두 친구가 이제 길을 가던 도중에 생긴 일입니다. 한 친구가 심하게 불평을 합니다. 3주 전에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내게 2억 원의 유산을 남겨주셨어. 그래서 다른 친구가 말합니다. 야, 너 참 수지 맞았다. 2억을 벌었네. 이 친구가 다시 말합니다. 2주 전에 외삼촌이 돌아가셨는데 내게 3억 원의 유산을 남겨주셨어. 그 친구가 다시 부러워하면서 얘기합니다. 야, 너 5억이 생겼네. 아, 정말 부럽구나. 이 친구가 계속 말합니다. 지난주에는 고모님이 돌아가셔서 10억을 남겨주셨어. 친구가 얘기합니다. 야, 이제 15억이네. 내가 너무 부럽다. 근데 이 친구는 15억이 생겼는데도 계속 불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친구가 물어봅니다. 야, 너 이렇게 큰 돈을 유산으로 받았는데 왜 이렇게 불평불만이 많냐? 그랬더니 이 친구가 하는 말이에요. 이번 주에는 아무도 안 돌아가셨어. 이게 웃자고 하는 누가 만들어낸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복이 있는데도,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늘 불평을 달고 사는 인생이 사람들의 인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종살이를 했습니다. 얼마나 그 고통이 심했는지 이스라엘 민족이 부르짖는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에서 25절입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그 언약대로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보내셨어요. 그래서 노예였던 이스라엘 민족을 자유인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만으로도 감사해야 돼요. 그 노역과 그 수치와 고난을 당하는데 하나님이 해방을 주셨잖아요. 이것만으로도 감사해야 돼요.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출애굽기, 민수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불평불만 많이 합니까? 예? 늘 불평이에요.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먹을 게 없다고 불평하고, 고기가 없다고 불평하고, 투덜투덜투덜투덜 불평 불평 불평합니다. 결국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목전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불평과 원망이 폭발을 했습니다. 12명의 정탐꾼 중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큰일 난다. 거기 물론 좋은 땅이지만 거기는 아낙 자손들도 살고 크고 강대한 민족이 살아서 우리는 메뚜기에 갔다. 막 선전선동을 하죠. 불평을 하죠.
이 불평에, 이 선전선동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밤이 새도록 원망과 불평을 하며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민수기 14장 1절 2절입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종살이가 하나님께, 종살이 너무 힘들다고, 노예 생활이 너무 힘들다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때가 불과 며칠 전이에요, 여러분. 몇 달 전이에요. 그냥 몇 년이 흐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불과 얼마 전이에요. 그런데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하나님 약속의 땅을 앞에 두고 불평의 소리를 들으니까 그것이 전염이 돼가지고 온 백성이 원망하면서 하나님 불평불만한 거예요. 여러분, 10명의 정탐꾼이 한 얘기가 맞아요. 가나안 족속은 견고한 성읍을 가지고 있어요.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어요. 체격도 커요. 고대 전쟁에서는 체격이 승부를 체격이 큰 유리한 무기예요. 왜 그러냐면 물리적으로 싸우기 때문에 덩치 큰 민족이 유리해요. 그래서 중세 때 바이킹들이 내려왔을 때 유럽이 초토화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이킹이 그 북유럽 사람들이잖아요. 북유럽 사람은 일반 유럽 사람보다 키가 훨씬 커요. 평균 키가 네덜란드 사람들은 남자 평균 키가 190이라는데 <laughs> 여자가 180이 넘는데 걔들은 그렇게 커요. 그렇게 큰 애들이 달라들면 키 작은 사람들은 이길 수가 없어요, 전쟁에서는. 그건 사실이에요. 변변한 무기도 없어요. 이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불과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을 기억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한순간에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이집트의 군대를 몰살을 시키셨잖아요. 출애굽기 14장 6절에서 9절입니다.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의 장막이 친 데에 미치니라. 선발된 병거가 600대라는 거예요. 선발됐다는 것은 그 병거 부대 중에서 최정예 부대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지금 수도 기계화 보병사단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최정예. 우리나라에서 최강 부대가 수도 수기사잖아요. 그 정도 부대예요. 그리고 이집트의 모든 병거를 동원한 거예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국인들 모든 전차를 다 동원한 겁니다. 거기다가 마병들도 동원을 했어요. 기마병이죠. 당시에 이집트는 세계에서 인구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영토 가장 넓은 나라입니다. 과학기술이 가장 발달한 나라입니다. 군사력도 최강이었어요. 그런데 이 초강대국 이집트의 군대가 한순간에 몰살을 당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누가 봤어요? 이스라엘 민족이 봤어요. 가나안 민족이 강력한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집트의 군대에 비하면 가나안의 군대는 어른과 어린아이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이집트가 마음만 먹으면 가나안을 휩쓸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집트는요, 여러분, 영토 확장을 하지 않는 나라예요. 굉장히 힘이 셌지만 우리나라의 이제 기독교의 학자분 한 분이 책을 썼는데 이집트의 군대가 이제 출애굽 때 몰살을 당해서 이집트가 뭐 제국이 되지 못했다 이런 얘기를 쓰는데 그건 이제 역사를 잘못 해석한 거예요. 이집트는 이집트 종교 때문에 제국이 되려고 하지 않아요. 이집트, 요건 여러분 좀 아셔야 돼요. 이집트는 이 나일강 유역을 벗어나면 카오스의 세계라고 믿었어요. 혼돈의 세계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정복을 안 해요. 이집트가 정복을 하는 이유는 주변 나라들을 전쟁을 하는 이유는 주변을 안정화시켜서 우리가 우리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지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집트는 절대로 전쟁을 안 합니다. 그거는 이집트의 종교 때문에 그래요. 이집트의 힘은 그 당시에 북아프리카 전 지역과 이 중동 지역까지 정복할 수 있는 힘이 있었는데 자신들의 종교 때문에 정복을 하지 않은 겁니다. 이 어마어마한 군대가 한순간에 수장이 된 거예요. 그 지역을 모두 정복하고 남을 그 막강한 군대가 한순간에 수장이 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작은 적을 두고 불평하다 어떻게 돼요? 그 불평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예요. 차라리 죽는 게 낫다. 그게 죽잖아요, 여러분. 주님이 뭐라고 그래요? 민수기 14장 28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하나님의 삶, 영원하신 삶을 두고 맹세하신 거예요. 너희들 불평한 대로 내가 너희 그대로 해줄 거야. 너희들이 그 불평불만한 대로 너희들에게 그대로 역사할 거야. 그래서 20세 이상의 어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 광야에서 40년에 죽습니다. 지무덥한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투덜이들이 있습니다. 투덜이들. 매사에 투덜투덜 불평불만. 우리 목사님이 이래서 안 돼, 우리 교회는 이래서 안 돼, 우리 셀은 이래서 안 돼, 누군 이래서 안 돼. 투덜투덜. 무슨 그 옛날에 그 개구장이 스머프 보면 투덜이 스머프 있잖아요. 투덜이 스머프처럼 투덜투덜 투덜투덜 투덜. 근데 이 사람들 특징이 뭔지 아세요? 축복 못 받습니다. 제가요, 교회 사역하면서 투덜대고 축복받은 사람 한 사람도 본 적이 없습니다. 자기가 투덜대기 때문에, 불평하기 때문에 그대로 역사되는 거예요, 여러분. 불평하는 사람에게 응답이 오겠어요? 안 옵니다. 불평하는 사람에게 축복이 오겠어요? 안 옵니다. 왜? 자기 말대로 되는 거예요. 뭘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뭐가 불만, 저가 불만 하다가 그대로 자기한테 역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불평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교만해서 불평하고요. 만족하지 못해서 불평하고요. 감사하지 못해서 불평합니다. 제가 최근에 아주 재밌는 기사를 봤어요. 재밌는데 되게 슬픈 기사예요. 요즘 30, 40대 미혼 남자들 중에 고학력이고 고소득일수록 국제결혼을 합니다.
국제결혼의 비율이 굉장히 높아져요. 예전에는 좀 못 배운 사람, 없는 사람들이 국제결혼했는데 지금은 남자들 중에 고학력, 고소득일수록 국제결혼의 비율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작년보다 올해가 거의 2배 이상 늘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한국 여자들이 입에 불평을 달고 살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그 기사를 보면서 어떤 커뮤니티 같은 거를 좀 살펴봤어요. 어떤 여자가 불평을 합니다. 남자친구 월급이, 남자친구가 31살인데 실수령, 월급 실수령이 300만 원인데 300만 원 가지고 어떻게 사냐고 불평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실수령 300만 원이 적은 겁니까? 세금 떼고 보험료 떼고 연금 떼고 300만 원 실수령하는 게 그게 적은 돈이에요? 큰 돈입니다, 여러분. 근데 불평하는 거예요. 내 남자친구는 몇 살인데 뭐 30대 초반인데 중반인데 여태까지 모은 돈이 5천만 원밖에 없어. 그거 가지고 어떻게 살아? 내 남자친구는 돈은 잘 버는데 차가 없어. 아, 무능력한 남자야. 이런 얘기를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어떻게 해요? 국제결혼하는 거예요. 요즘 남자들 커뮤니티 사이에 떠도는 말이 있습니다. 유행되는 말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국제결혼은 지능순위라는 거예요. 지능이 높을수록 국제결혼한다는 거예요. 참 슬픈 일이에요. 제 친구가 애기 엄마인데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동생을, 남동생을 결혼시키는데 너무 힘들었대요. 박사학위 받고 실력 있는 친구인데 박사학위 받느라고 좀 늦게 이제 취업을 했어요. 자기 주변에 신앙 좋은 동생들한테 얘기했대요. 너 내 남동생이 있는데 한번 만나볼래? 차가 없어서 안 된다는 거예요. 중소기업이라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결국 좋은 자매 만나서 결혼을 했는데 이 친구가 나중에 실력이 있으니까 중소기업에 아주 간부가 됐어요. 그래서 연봉도 꽤 세게 잘 받아요. 근데 뭐 차가 없어서 안 되고 중소기업이라 안 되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태균아, 너는 목사님이잖아. 너 그래서 외국 선교 많이 다니잖아. 외국 여자 만나. 저한테 그러더라니까요. 제 친구가. 걔 신앙 좋은 애예요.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요? 이 페미니즘의 그 병든 아가씨들이 기준만 높아져가지고 불평불만하는 거예요. 내 남자친구는 이게 안 돼, 누군 이게 안 돼, 이게 안 돼, 불평하다가 어떻게 돼요? 이제 시집 못 가게 생겼어요. 내년에 제가 장담합니다. 국제결혼하는 남자들 더 늘어날 겁니다. 남자들 커뮤니티 가보면 이런 글들이 많이 올라요. 내가 일본 여자랑 사귀는데 너무나 행복합니다. 한국 여자랑 사귈 때보다 느끼지 못했던 행복을 느낍니다. 저는 브라질 여자랑 결혼하는데 장인 장모 만나러 브라질 갔습니다. 그 장인 장모가 한마디 물어봤습니다. 내 딸 사랑하냐? 사랑한다고 하니까 결혼하라고 했습니다. 행복합니다. 저는 러시아 자매 만났는데 너무나 행복합니다.
말한 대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한 대로. 뭐가 안 돼? 내 남자친구는 뭐 월급이 적어, 차가 없어. 이러다가 결혼할 남자를 놓치는 거예요. 이게 그릇된 이 페미니즘 교육이 여자들을 버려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다고 모든 여성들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한국 사회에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만족하지 못하니까요, 여러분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감사하지 못하니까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실수령 300만 원의 남자를 만났으면, 아, 내 남자 실력 있는 남자 만났다, 좋은 남자 만났다, 감사하면 될 일인데 불평하다가 좋은 남자 놓치는 겁니다. 입으로 나온 말이 내 삶의 역사가 되는 거예요. 잠언 18장 21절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 죽고 사는 것이 어디 달렸다고요? 혀의 힘에 달리는 거예요. 여러분, 불평하면 불평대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불만족하면 불만족대로 되는 거예요. 내 입에서 나온 대로 된다니까요. 왜요? 주님이 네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이 들린 대로 행한다고 하셨잖아요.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한다고 하셨잖아요. 불평하면 불평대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인생에 가장 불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불평입니다. 불평부터 없애면 복된 인생으로 바뀌는 거예요. 불평하는 것을 막 없애는 방법, 좋은 방법이 있죠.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하는 거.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도 앉아있지만 제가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한테 늘 하는 말이 있어요. 감사하는 마음이 조금도 없어도 입술로 감사를 해라. 그럼 감사할 일들이 생긴다. 여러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 입술에서, 내 마음에서 불평불만 투덜투덜을 다 뽑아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하면 불평이 사라져요. 감사하면 환경이 바뀝니다. 불평하면 감사가 사라져요. 불평하면 그 불평한 대로 내게 역사돼서 하나님의 축복이 사라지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한 가지 불평을 사라지게 하는, 입에서 쫓아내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가 넘쳐나는 감사 열매를 맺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